네, 오늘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일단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이 드래곤을 쓰겠습니다. 드래곤을 제가 지금 거의 안 써봤거든요. 일단 이거 주롯이 제 스킨 말고 주롯 스킨으로 되거든요. 여기 아래에 있는 게이지는 저절로 차거나 뭐 때리면 차는 걸로 아는데 바로 중앙 가자. 오케이, 너가 나의 첫 번째 먹잇감. 일로와. 그거 닌자 안 좋은데 왜 쓰냐? 어, 뭐야. 야, 아니, 생각보다 좋네 저거 은신해서. 아, 죽어서 게이지 초기화 됐네. 어, 뭐야, 죽였다. 아, 일렉트라. 아, 뭐야, 뭐 어떻게 죽인 거야? 아니, 이게 바로 가죽감 맞추고 도끼를 좀 챙길게요. 일단 레벨 낮은 팀부터 가자. 여기는 너무 빡셀 것 같아. 핑크팀 어디야? 잠깐만, 저기 돌방이네? 돌방이면은 바로 앞에 있는 파랑팀을 갈게요. 뭐 위스퍼만 아니면 내가 이길 수 있는데. 오케이, 침대 깨! 나이스! 아, 망했다. 야, 아, 나 게이지 다 차는데 거의. 뭐야 너네. 우리 침대 깨려고? 일로와. 어, 망했다. 아, 야. 왜 이렇게 안 돼? 올라와봐. 계속 때릴 거야. 오케이, 나이스. 아, 뭐야. 아, 일렉트라 진짜 겁나 사기네. 설마 너 지금 복수하러 온 거냐? 망했네. 야, 빨리 얘들아 빨리 와. 망했어 지금. 철갑 위스퍼가 온다. 철갑 위스퍼. 아, 망했다. 아, 진짜 망했다. 일로와. 뒤통수 때리기. 오케이. 아, 그렇지만 우리는 인원수가 많죠. 오케이. 뭐 살았네. 네, 어떻게든 떨어뜨려 볼게요. 빨리 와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아이, 떨어져. 아이, 잠깐만, 지금 저기 블루팀의 최강이 하나 없어졌잖아. 지금 우리만 죽이고 있으면 이때를 딱 노려서 제 침대를 부수는 거야. 오케이, 딱 대 너네. 지금 노랑팀도 두 명 비었거든요. 우리 팀, 우리 기지 와서. 이러면은 노랑팀까지 깨주는 거지. 오케이, 이렇게 해서. 오케이, 컷! 나이스. 저 기사 다행히 잘 피했다. 이제 노랑팀 너 딱 대라. 오케이, 쟤네 양털 발견해. 오케이, 일단 우리 팀 하나 자르고. 위로 올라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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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빨리. 쟤네 근데 지금 노갑이 두 명이거든요. 니 노갑 맞지? 노갑 맞네. 일로와. 망했다. 게이지 빨리 채워야 되는데 근데. 노랑팀 3명이 온다. 나 양털 없는데 어떡해. 넌 일로와. 넌 내 게이지다. 아니, 우리 팀 어디 갔어? 나 이거 게이지는 뒤로 미루고 침대부터 좀 깰게요. 쟤는 내가 1대1 이기지. 오케이, 일단 두 명 좀 제 뒤로 따라오고 있거든요. 아, 야, 잠깐. 아, 진짜 판정이 너무 억까 아니야? 그냥 철갑부터 좀 맞출게요. 철이 좀 남아. 뭐야 너네. 야, 뭐야. 야, 꼬꼬댁 스킨 있어? 여기 잡고. 쟤 에메랄드 갑옷 입었는데? 야, 야, 잠깐만. 야, 쟤 방금 전에 공중부양한 거 맞지? 야, 야, 뭐야 저기. 야, 쟤 벽을 타잖아. 길을 안 만들어놨는데 어떻게 올라와. 오케이, 우리 팀이 시간 끌어주고. 와, 잠깐만. 야, 다이아 갑옷이다. 아, 야, 핑크팀이구나. 노랑팀 가야 되는데. 지금 저기에 노랑팀 두 명이 있거든요. 그럼 이제 나머지 두 명은 그 노갑 두 명일 거란 말이지. 그럼 이때 딱 기회를 누르는 거야. 뭐야, 아무도 없네?
오케이. 3tier. 감사합니다. 다 넣어놓을게요. 이거지. 나이스. 엔더 상자에 다 넣어놨고. 올라와봐, 올라와봐. 여기서 옆치기. 아, 일렉트라 진짜 에바야. 아, 일렉트라 진짜 에반데? 지금 제가 에메랄드가 2개가 있으니까 엔더 펄 사고 다이아 곡괭이를 살게요. 다이아 곡괭이 사서 핑크팀 가자. 엔더 펄 있으니까 갈 수 있어. 뭐야, 핑크팀 2명 나갔네? 아니, 저 지금 그냥 no kit거든요? 변신을 한 번도 안 했어. 야, 이거 컨텐츠 어떡하냐? 그냥 침대 깨는 컨텐츠 되는 거 아니야? 뭐야, 어떡해. 누가 fireball 달린다. 와, fireball 지금 겁나 날아오거든요? 아, 뭐야, 나한테 쏘는 거 아니었어? 야! 아, 제발! 와, 겁나 아파, 저거. 아니, 야! 와, 잠깐만. 얘네 44kill인데 뭐냐? 오케이, 일단 우리 황금타조 있네. 황금타조. 아, 황금타조 아닌가? 황금생가? 잠깐만, 지금 쟤네 헤드헌터거든요? 그래서 아까 아팠구나. 와, 진짜 잠깐만. 야, 좋아. 데미지가 저거 그냥 말도 안 돼. 두 방 맞으면 죽잖아. 쟤 지금 헤드헌터 갖고 있는 애가 노랑팀이니까 노랑팀부터 끝낼게요. 저 헤드헌터 너무 위험해. 저거 30개짜리 어떻게 산 거야? 나 아직 다갑도 못 입었는데. 아, 근데 저 핑크팀 침대 깨야 되는데? 저거 완전 반대편에 있어서 중간에 가다가 애들 너무 많이 만나거든요? 곧 있으면 내 게이지도 다 찬다. 이건 그냥 게이지 채워서 먼저 죽일게요. 일단 얘네 죽여서 게이지 좀 채우자. 야, 야, 아, 저거 두 개한테 죽냐, 저걸? 야, 게이지 안 차네. 우리 3tier다. 나이스. 일단 파란팀 전멸. 이제 둘둘 남. 아, 야, 뭐야, 어디야? 야, 야, 자, 아, 제발. 와, 겁나 아파. 저 어떡해. 쟤부터 통수 칠게요. 쟤 어차피 활 아니면은 못할 거거든. 인챈트 파이어 제발. 오케이, 나이스. 너네는 다 죽었. 이제 너네는 다 끝났어. 그냥 이거 텔레포를 선빵 필수만 치면 되거든요. 오케이, 야, 야, 저거 탈리안가 저거? 저거 끝났다 저거. 저 죽었다 저거. 야, 너 와봐. 내 엔더펄로 따라가 줄게. 일로 와. 너 지금 일렉트라 너 엄청 많이 죽였지? 아니, 못 따라잡았네. 아, 망했다. 아, 중간에 블럭이 꼈어. 내 엔더 펄. 뭐야, 따라와. 아, 야! 아, 한 번만. 아니, 야, 저 에임 저거 겁나 좋네, 저거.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? 아, 진짜, 야, 드래곤 한 번만 쓰자, 제발. 아, 제발! 아, 드래곤 한 번만! 아, 한 번만. 오케이, 날아! 날아올라! 도망가! 넌 죽었어, 너 일로 와. 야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제발! 오케이, 됐어! 야, 변신 풀렸어? 야, 변신. 야, 야, 너 일로 와. 너 죽었다, 너는. 이제. 넌 끝이야. 아니. 아, 저거 진짜 저거 텔레포만 아니었으면 죽였는데. 우리 기지에 누구 왔어? 너 지금, 우리 복수하려고 여기까지 왔냐? 오케이, 너 죽었다. 너 일로 와. 뭐야, 여기. 나 여기에 조준선에 뭐 생겼는데? 아, 제발 치지 좀 마. 나이스! 뭐야, 나 진짜 이거. 저 지금 아래에 뭐가 생겼거든요. 이거 뭐지? 핑크팀 아직 침대 안 깨졌구나. 오케이, 에메랄드 다 내꺼.
에메랄드 엄청 많이 준다, 광석. 이제 게임을 끝내겠습니다. 오, 라이프 3! 오케이, 거의 다 왔다. 엔더 펄. 야, 쟤는 에메랄드가 뭐냐? 야, 잠깐만, 이거 못 끝내겠는데? 아, 제발 활 쓰지 마, 활 쓰지 마. 활 쓰지 마, 활 쓰지 마, 활 쓰지 마. 활 없네. 활 없네, 진짜? 오케이, 일단 변신하는 거 떴고요. 넌 일로 와, 넌 일로 와. 잠깐만, 이거 일단 쟤네 기지를 좀 비교해야 되는데. 아, 어차피 10초 뒤에 침대 깨지는구나. 그냥 들어가가지고 잡을게요. 쟤 어차피 철칼이야. 됐어, 넌 죽었다. 야, 잠깐만. 야, 나 엔더펄 여기 안 열렸다고. 오케이, 일로와. 일로와. 죽어, 에메갑. 에메갑 죽어. 와, 겁나 좋죠? 겁나 좋죠, 드래곤. 나이스, 일로와. 오케이. 와, 이걸 이기네. 이제부터 뭐 영상 올라오는 거 막 이번 막 두 달처럼 늦게 올라오진 않을 거예요.